그 기체로 충전할 때하고 여기 충전기 허브로 충전할 때하고 속도가 좀 다르다라고 우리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셔서 한번 직접 측정해 봤어요. 여기는 지금 기체로 충전하는데 이게 지금 거의 풀 충전이 되니까 지금 속도가 좀 줄어드는 거고요. 한 12W, 13W 정도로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4W로 충전되는 건 12, 13W로 계속 충전이 되다가 거의 충전이 다 되니까 이제 급속하게 줄어들어서 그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허브로 직접 충전을 해보니까 여기는 거의 23, 22 이 정도 속도로 지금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충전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고요. 거의 2배까지는 아니어도 한 1.78배 정도 속도로 더 빠르게 될 것 같고, 아마 기체로 충전을 하게 되면 기체에 무리가 가거나 이게 과전류가 흐를까봐 아마 좀 그런 통제 장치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콤보를 사는 것 대신에 기체를 두 대를 산 사람인데, 구독자님 말씀 듣고 요게 좀 빠르다 그래서 바로 저는 그냥 추가적으로 그냥 여분으로 더 하나 사는 것 뿐인데, 충분히 기체로만 하더라도 좀 느리긴 해도 충분히 잠깐 하고 일을 보고 오면 바로 충전이 될 정도는 되기 때문에 너무 느리지는 않는 것 같아서 콤보로 사실지 저처럼 두 대를 콤보 대신에 단품을 두 개로 사실지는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. 요게 지금 이제 브이로그라든지 그런 용도로 정말 편리하거든요. 손에 올려놔서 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라는 측면에서 보면 드론보다도 훨씬 더 빈번하고 더 빠르게 쓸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그 목적에 충실하기 위해서 단품을 두 개 산 거니까 구독자님들은 거기에 맞추셔가지고 자기의 니즈에 맞춰서 잘 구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기체로 충전할 때하고 허브로 충전할 때 속도 변화, 허브로 할 때는 한 23 정도, 기체로 할 때는 한 12에서 13 정도, 한 10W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